치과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심한 양악 돌출이 있고 2급 부정교합의 상악 자체가 overjet이라고 불리는 이 틈새가 굉장히 큰 편이세요. 위아래 틈새가 심하면 더 발음이 세거든요.
아까 시옷 발음이 세더라고.
네, 맞아요. 시옷 발음이 굉장히 세서
몇 번씩 스스로, 몇 번씩 스스로, 몇 번씩 스스로.
발음도 살짝 시옷 발음이 세기는 세는 면이세요. 시옷 발음이 굉장히 세서 이렇게 좋은 음색을 가지고 있음에도 제 실력을 다 발휘 못하는 상황이에요. 다만 걱정되는 거는 본인이 원하는 돌출입을 해소를 시켰을 때 과연 이 공명 구조가 더 원활하게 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좀 많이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고.
이제 입을 집어넣으면 미관상 좋아지는 건 확실한데 입 안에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그게 더 좋게 느껴질 건지 아니면 더 안 좋게 느껴질 건지가 사실은 불확실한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해보기 전에 모른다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 부분이죠.
전형적으로 이제 미적인 개선이 기능의 변화를 동반하는 그런 특수한 상황인데 미래의 직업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환자분하고 정말 수술을 할지 말지를 잘 결정하는 게 중요한 케이스 같고 참 결정하기가 어려운 케이스 같습니다.